네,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박정훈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그 맥도날드에서 이제 폭염수당 100원 피켓을 들었잖아요. 근데 그때 라이더 유니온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건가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했고, 맥도날드에서 제가 일했던 합정 매장은 정확히 45개의 계단이 있는 곳이고, 예, 그게 아마 3층 높이일 겁니다.
<laughs> 그 올라가는 계단.
2층인데 계단이 많아서 3층 높이라서 지옥입니다, 여름에.
음, 음.
그래서 뭐 배달 갔다가 왔는데 저와 같이 일하던 동료가 야, 어지럽다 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아, 진짜 덥긴 덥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그냥 한번 피켓이나 들어야지, 민주시민으로서의 어떤 의무감 <laughs> 기획된 거 아니었고 요 정도는 하고 가야지, 예, 1인 시위 정도 피켓 한번 드는 것 정도는 하고 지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기획된 건 아니었다. 음. 그때 엄청난 취재 열기가 있었던 것으로 <laughs> 기억을 하는데.
네, 또 저는 몰랐지만 그게 100년 만에 <laughs> 더위였다고 하고, 피켓을 들었던 때가 7월 말이었어요.
음.
아, 더위가 한풀 꺾일 때쯤이 오거든요.
그렇죠. 원래 7말 8초가 제일 덥잖아요.
네, 예, 그 지나고 나서는 꺾여야 되는데 갈수록 기록을 갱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취재 열기가 매우 뜨거웠고, 그때 제가 처음 피켓을 들었을 때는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아무도. 근데 그날 밤에 그 송가영 기자라고 <laughs> 있습니다.
음. 음. 아, 송가연 기자님. 네.
개인적으로도 좀 아는 기자였는데, 예, 친분이 있었던 기자인데, 그분이 뭐 안타까웠던지, 예, <laughs> 저녁에 그냥 인터넷 기사를 하나 올렸고, 뭐 안타까운, 예.
아, 네. 음. <laughs> 그 시위를 하고 있는 거를 1인 시위 장면을.
네, 그때부터 난리가 난 겁니다.
어.
그게 다음 뉴스인가에 이제 메인으로 걸렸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전화가 오기 시작한 거죠.
음. 어.
오늘도 하냐.
아.
당연히 계획이 없었고, 근데 어쨌든 안 한다고 하기가 너무 그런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계획된 것이냐, 가장 더운 날씨인 2시에 할 계획이다.
음.
왜 2시에 한다 그러냐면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음.
오늘 어디로 갈까? <laughs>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아침에 왔을 때. 그래서 오후 2시, 명분은 가장 더운 날씨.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맥도날드 매장을 이제 검색하기 <laughs> 시작한 거죠.
검색 <laughs>
아, 오늘 어디 가는 게 좋을까?
어디 가지?
그럼 그 다음 날에도 또 전화가 와서 당연히 해야죠 라고 해서 가다가,
음. 폭염수당 100원 1인 시위는 라이더 유니온을 만들기 위해서 의도된 것은 아닌데, 근데 그것을 계기로 어쨌든 라이더 유니온이 만들어진 건 맞죠?
그쵸. 왜냐하면은 엄청난 그 주목을 받았고 아깝기 시작한 거죠. 이런 주목을 받았는데 물론 내 개인적으로 <laughs> 유명해지고 말 수도 있고 그 내 몸과 마음이 편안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내가 사라지거나 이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라이더라고 하는 게 노동의제로 등장한 게 그때가 처음이거든요. 배달 노동자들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비행하는 뭐 그런 거라든지 뭐 그렇죠.
그렇죠. 폭주족, 뭐, 그렇죠.
그다음에 달인에 나오는 거였죠.
음,
<laughs> 여러 개 들고. 근데 노동의제로 처음 등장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사회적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노동조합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한 거죠.
음, 음. 그러면 어쨌든 그때 이제 피켓 시위를 통해서 뭐 언론의 관심이 확인된 거고, 이제 아, 좀 라이더 노동 의제, 뭐 노동 문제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시게 된 거다.
그쵸. 하다못해 제가 뭐 배달하다가 큰 사고 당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거면 이게 사라지는 거니까 그럼 조직으로 남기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죠.
음. 그럼 라이더유니온 어쨌든 한 3년 정도 됐는데, 뭐 활동하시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실까요?
네, 준비위원회와 합치면 한 4년 정도 되고요.
아, 4년. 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조합원들 변화죠. 마이크를 잡았을 때 떨던 조합원이 어느 순간 떨지 않고 익숙하게 마이크를 잡았을 때 어떤 소름.
음.
아, 변하는구나.
활동을 통해서 훈련되는?
그렇죠. 예. 조합원들의 변화가 제일 강해요.
음,
그리고 조합원들이 막 근로자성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산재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그 다음에 여성 혐오에 대해서 조합원들이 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했다가 선비충이라고 욕먹고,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감동을 먹고, 어느 날은 차별금지법 교육을 받고 왔다라고 하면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오해하시면 안 된다, 저한테.
음, 음. 아, <laughs> 좋은 법이다.
<laughs> 그러시냐고. 그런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면서 이제 힘을 내죠.
어쨌든 라이더유니온 활동을 통해서 조합원들이 좀 자신의 목소리를 갖는 것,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것들이 좋다.
이제 자기 생각을 가지는 거고 자부심을 가지시죠.
음, 음, 조합원인 것이.
라이더유니온. 네, 굿즈를 너무 좋아하시고, 네, 이 조끼를 가지고 싶어 하시고 또 가지고 싶어 하시고,
음. 아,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싫으면 입고 싶지도 않을 텐데 너무 좋고 내가 라이더유니온 조합원인 걸 되게 드러내고 싶으신 거구나.
그렇죠. 저희 키링이랑 스티커를 이제 오토바이에 붙이고 다니고 싶어 하시고, 저는 그런 욕구가 전혀 없는 사람인데 조합원들이 그런 굿즈 욕심이 너무 많으셔서 아, 정말 이 조합에 대해서 애착을 많이 가지시고 있구나 라는 생각, 자긍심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죠.
음, 음, 음. 라이더유니온 조합원 수가 한 700명 정도 된다고 하셨는데 이제 뭐 조합 같은 경우 이제 조합원들 조합비를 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작년 한겨레에선가 그 쓴 칼럼을 보니까 라이더 유니온에서 활동비 5만 원을 받는다라고 어찌 좀 생활이 가능하신지.
아, 5만 원 받았던 시절이 있죠.
아, 지금은 아니에요?
근데 네, 조합원들의 강력한 주장, 위원장 활동비는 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고, 저도 이게 좀 다르게 생각한 게, 조합원들이 이제 차기 위원장 얘기를 하는데, 그 조합원들이 다들 위원장 안 하겠다라는 거죠.
음. 어, 지금 너무 작아서 좀 더 커진 다음에 하고 싶으신 건가?
그래서 그러면 참 좋은데, 이제 뭐 그 돈을 받고
아, 할 짓이 못 된다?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다. 제가 반성을 많이 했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헌신하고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다. 조직의 질서, 그쵸?
누구나 할 수 있는 자유여야 된다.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올해 성금을 모았어요. 시민들의 그 모금을 해서 라이더들 중에서도 모금을 했더라고요.
음,
최저임금 프로젝트를 해서 제가 주 15시간 일하는 것 기준으로 해서 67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노조에서?
12월까지. 그래서 내년부터는 다시 이제 다시 모금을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음, 5만 원으로?
네.
지금 67만 원을 주 15시간 기준 67만 원을 받고 계신다. 아까 잠깐 통화할 일이 있어가지고 전화를 걸어보니 컬러링이 있으시던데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통화가 가능하다고
네. 네.
라이더 유니온과의 통화는 평일 오전 10시, 오후 6시 사이에 가능합니다.
그 컬러링을 왜 <laughs> 만들었는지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사이에만 전화 주시고 5시 55분 전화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시 한번 요청드리는 거고, 제가 처음에 이거 라이더유니온 했을 때 라이더들이 이제 밤 10시가 보통 일을 끝나니까 그때부터 전화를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음, 네.
전화를 하다 보면은 11시, 뭐 12시 넘어가기 시작한 거고, 기자들도 잘 모르니까 갑자기 밤 뭐 11시, 12시에 주말에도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음, 주말에도. 음.
근데 저도 같이 사는 사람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분도 이제 견디기 힘든 거지. 나도 견디기 힘들고.
시도 때도 없이 전화 오니까.
<laughs> 시도 때도 없이. 심지어 같이 사는 사람이 내 통화 내용을 외웠어요. 그래서 제가 통화를 하면 옆에서 그 녹음하듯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고통이다 라고 해서 컬러링을 바꿨고, 그 컬러링을 무시하고, 보통 이제 6시 이후에 전화를 했을 때 그 컬러링이 한 10초 정도 지나면 끊어야 되거든요.
음. 아, 그쵸. 듣고 이제, 아, 통화 시간이 지났네?
근데
이러면서.
지났네. 근데 끝까지 전화하시는 <laughs> 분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뭐라고 해석하냐면 긴급 상황이다.
음. 아, 이거를 들었는데도 끊지 않으니
그치, 이거는 뭐 라이더 사고가 있겠다 싶은 거죠. 근데 막상
받아보면,
받아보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 거고, 기자들도 포기하지 않고 전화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면 지금은 이제 월 67만 원을 노조로부터 받는데 충분한 어떤 생활이 가능한 소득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죠. 제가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 돈이 <laughs> 되게 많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니까 들어가야 되는 돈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제 부양가족이 있거든요.
네. 네.
<laughs> 부양해야 되는.
저 부모님한테 용돈도 가끔씩 드려야 되고.
예, 그리고 제가 책임져야 되는 사람도 있고 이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더라고요. 그건 저는 혼자 살 때는 한 150, 이게 최저임금만 받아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같이 살면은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주말에 일단 배달을 하고, 그다음에 기고, 가리지 않고, 그다음에 강연이 가장 좋습니다.
책도 쓰시고.
그쵸. 책은 돈을 못 벌고 책을 쓰고 들어오는 강연이 가장 좋고, 그래서 강연도 이제 웬만하면 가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드리는 질문이라기보다는 저희 피디님이 <laughs> 작성해 주신 건데 이렇게 써주신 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 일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명감인가요? 사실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해서 다른 걸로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라고 하셨는데 뭔가요?
아, 네. 오, <laughs> 좀 당황스러운. 네. 글쎄 제가 쓰는 글과 말의 대부분은 노동 현장에서 나오는 거죠. 거기서 나온 거기 때문에 분리돼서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예, 하나인 거고, 저는 여전히 작가라든지 이런 정체성이 매우 약해요.
다 하나다?
약하고, 그건 진짜 가성비 좋은 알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활동가의 정체성이 훨씬
노조 활동가.
예, 운동가 예, 정체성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글을 쓰는 이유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이걸 알리기 위해서.
그쵸. 그래서 제가 쓸 때 글의 목표는 우리 조합원들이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야 된다. 이거를 어기는 글들에 대해서 저는 혐오합니다. 아, 이건 현학적 글이다. 아, 물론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나한테는 의미가 없는 글인 거죠. 그래서 노동자들이, 나의 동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글과 말만이 나한테 의미가 있고, 그래서 쓰는 거죠.
그럼 이 일을 하는 이유는 나는 활동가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자주 하진 않아요, 저 스스로한테. 그러니까 이 질문은 오늘 출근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는 거랑 똑같거든요.
왜죠?
<laughs> 그렇죠.
<laughs> 출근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거는 매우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먹고 살아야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희박하지만 자아실현이 있을 거고, 저한테 이 운동도 그렇습니다. 이게 사명감만 가지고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무슨 사명감이 <laughs> 무슨 성인 군자라고 이걸 평생 합니까?
음,
이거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음,
이걸 안 하고 사명감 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이 훨씬 많아요. 세상 일에 대해서 논평하면서 후원하고 좋은 말 하면서. 여기는 아비규환이거든요. 이 현장이라고 하는 거는.
음,
그냥 사는 거예요. 당장 때려치고 싶잖아요, 직장인들이.
네.
근데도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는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크게 다른 <laughs> 심정이 없어요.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저한테 이게 직업인 거예요.
라이더유니온 위원장이라는 것이 직업이다.
네, 그리고 노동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저희한테 하나의 직업인 거죠.
앞서 되게 기자들이나 작가님들 이런 사람들에게 전화가 많이 온다고 했는데 좀 이 분야에 있어서 사실 박정훈 위원장님이 좀 자타공인 좀 전문가라는 것을 좀 반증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이 분야에 대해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거죠. 일종의 전 번역이라고 생각하는데 네이티브가 번역을
현장 노동자가
해주는 거죠. 번역을 매우 잘 해주는 거고, 문화나 다른 배경까지 고려해서 듣는 화자에 따라서 박사님 부르실 때는 좀 더 전문 용어로 써서 잘 모르는 이제 기자님한테 좀 더 쉽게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번역가로서의 역할들을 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밖에서 오토바이를 타는 것만으로 그런 어떤 번역가로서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이게 단순히 지금 플랫폼 산업이나 이 배달의 문제가 한국만의 문제는 아니고 이게 어떤 정체된 산업이 아니라 되게 급속도로 빨리 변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좀 세우시는지?
공부를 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공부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교류를 해야죠.
해외 활동가들과?
해외 활동가도 그렇고 플랫폼 연구를 하시는 분들과도 활발히 일단 교류랑 네트워킹을 가져야지만이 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두 가지 다 해야 돼요.
바쁘시겠네요.
<laughs>
몸도 마음도 머리도 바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빨리 좀 위원장 역할은 이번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기가 언제까지세요?
내후년?
내후년? 2023년?
네, 그럴 겁니다. 네.
아직 많이 남으셨네요. <laughs>
근데 내년 지나면 레임덕이죠.
좀 새로운 위원장이 나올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시는 건가요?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좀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라이더에 대해서 시민들이 욕하고 싶다는 생각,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차를 운전할 때는 깜짝깜짝 <laughs> 놀라는 때가 많은데, 욕하고 싶을 때 뭐 라이더 유니온이나 뭐 저를 욕해 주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라도 속이 풀리시면 좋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근데 그렇게 욕을 해봐야 라이더가 한 20만, 30만 되는데 그 욕들이 다 라이더들한테 전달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욕을 먹는다고 해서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악플을 다는 걸로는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시민들이 이 문제를 바꾸기 위해서 어떤 제도적 그리고 사회적 약속 같은 게 필요한 것인지를 같이 고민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룸에서는 라이더유니온 박정훈 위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최근 이제 라이더 유니온에서 하고 있는 라이더 보호법 10만 서명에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하셔서 라이더들도 안전하게 일할 수 있고 또 도시에서 살아가는 시민들도 좀 평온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함께 잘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마치면서 오늘 인터뷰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